안녕하세요, 케이슈퍼실러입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스티로폼 박스 어, 테이핑기입니다. 자, 이렇게 크기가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요. 높이만, 위쪽의 높이만 같다면 어, 크기의 구분 없이 다 사용할 수가 있어요. 자, 이건 뭐 열어놓도록 할게요. 한번 진입 한번 시켜보세요. 자, 내려주시고, 컨베이어가 있다면 이제 같은 작업 할 테니까 같은 거를 쭉 꾸준히 이어가시면 되고, 자, 오십 밀리미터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. 사이즈가 좀 큰 건 굉장히 큰데요. 그냥 넣어 볼게요. 딱 붙여서 아, 세 넣었어, 세. 네, 요렇게 뭐 연속적으로 작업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